새들이다, 새들.
그래서 어릴 때 한 마리, 한 마리만 갖다 키우는
네, 어디 구경을 갈 수가 있어. 뭐야?
그게 내가 말했던 거야.
아, 이거. 그 꽃.
이거 우림이에요, 우림. 꾸준히 드시면 면역력도 좋아지지만 눈 안구 건조증
엄마 옛날에 나
<laughs>
참 대추고로 이거 오곡 쌀가루로 개발한 빵이에요. 그래서 맛을 보시면 답이 나와요. 뭐 흔히 밀가루 설탕으로 만드는 그런 빵이 아닙니다.
대추,
줘봐. 딱 한 가지 빵을 이렇게 개발했어요.
이게 2,000원이에요?
거기 5,000원이에요, 세 덩어리.
아, 3개 5,000원.
한 조각 2,000원, 세 조각은 5,000원이요. 예.
세 조각짜리 하나 주세요.
세 조각짜리 하나.
네.
저희 집 빵 내가 잘.
아, 우리는 안 해도 돼.
죄송해요, 엄마. 내 얼굴. 아유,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예.
맨날 와서 그러는 거야.
감사합니다. 죄송해요. 저희 집 빵은 80% 다 단골이에요. 예.
계산해서 오잖아요.
예. 예. 잡수세요, 잡수세요.
한 봉지 주세요.
예, 한 봉 드릴게요, 사장님. 오늘 좀 느낌이 좀 익숙할 것 같은데, 주말에는 좀 이렇게 봐요. 예.
아, 예.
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
Thank you. Like, subscribe. Please.